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우울증은 만성 스트레스 질환이자 신경학적 장애입니다. 우울증을 가진 뇌의 중요한 특징을 다음 세 가지 측면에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불안, 공포, 스트레스를 견제하고 기억 기능에 관여하는 해마의 손상입니다. 불안이나 공포와 같은 스트레스는 편도체를 자극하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교감신경이 흥분하여 우리 몸과 뇌가 각성되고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가 증가함으로써 스트레스에 대해 적절한 반응을 하게 만듭니다. 이때 해마는 편도체를 견제하여 스트레스 반응 조절에 관여하게 되는데, 스트레스가 만성화되다 보면 해마가 손상되고 이는 다시 스트레스와 코르티솔을 조절하지 못하는 악순환이 발생하는 것이죠. 둘째, 안녕과 행복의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분비 감소입니다. 앞서 설명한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잉되면 뇌 속 청반핵에도 작용하여 뇌에 활력을 제공하는 노르에피네프린의 분비를 억제하고 봉선핵의 세로토닌 분비와 세로토닌 세포 기능을 억제하게 되면서 긍정적인 정서가 억제되고 안정된 기분 조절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셋째, 좌측 전전두엽의 부피와 기능 감소가 특징적입니다. 스트레스에 장기간 노출된 우울증 환자의 뇌는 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고 알파파가 증가된 소견을 공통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좌측 전전두엽의 변화가 더 두드러지는데, 우울증에서 보여지는 부정적 정서나 충동조절 실패, 작업기억 과제 수행 결함, 이성적 판단력 저하 등의 기능장애와 연관됩니다. 우울증의 스트레스는 단지 정신심리나 기능상의 변화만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위와 같이 뇌 실질에서의 나쁜 신경학적 변화들이 숨어 있다는 점에서 우울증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우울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